안녕하세요. 부자랠리입니다. 오늘은 테슬라 매매 계획을 말씀드리려고 카메라를 켰고, 테슬라가 현재 21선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이 구간부터는 언제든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. 사실 프리장에서 계속 반등이 나오고 있었는데 본장 시작하면서 좀 하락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나스닥 지수도 공포 탐욕 지수가 현재 극단적 공포 직전이라 오늘도 빠지면 극단적 공포 구간으로 진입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데요. 지금 나스닥이 하락하고 있어서 이대로 마감을 한다면, 이 구간이 뚫린다면 저는 훅 빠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. 1월 2일에 테슬라 인도량 발표가 있는데 빠진다면 이게 트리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나스닥의 상대적 위치를 보고 다시 정할 것 같긴 한데요. 저는 1대1 구간인 395달러 그리고 1.618 구간인 351달러에서 크게 받을 생각이며, 그동안은 테슬라로 계속 매매를 했었는데 이 구간부터는 2배 레버리지 ETF인 TSLL로 매수할 생각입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